저는 아반떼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아, 그리고 참고로 저는 아반떼 자체를 비난할 목적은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제 개인적으로 아반떼가 좀 싫은 이유, 이거를 말씀드릴 거고, 막 아반떼가 막 이것 때문에 썩었다 저것 때문에 썩었다 이런 식의 비판은 하지 않을 겁니다. 뭐 할 이유도 없고 아반떼 자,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싫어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너무 흔합니다. 진짜 아닌 말로 개나 소나 타고 댕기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역시 이것도 사회 초년생들이 되게 많이 탄다 이겁니다. 이 두 가지 이유로 저는 아반떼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게 하, 차는 뭐 그래 좋아요. 뭐, 뭐 준중형 세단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? 근데 제가 성격 자체가 되게 매니악하고 뭐 남들 많이 하는 거를 좀 추구하지 않는다랄까, 그래가지고 아반떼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게 됐습니다. 어, 진짜 진짜 많이 타고 다녀요. 특히 제 나이 때 이제 막 취업을 하고 뭐 사회 초년생 이런 위치에서 진짜 많이 탑니다. 당장 제 회사에서 바로 이 고참 두 명, 제 밑에 두 명이 있는데 전부 다 아반떼 탑니다. 뭐 에이디, 엠디, 에이치디 전부 다 아반떼 타고, 또 최근에 어떤 그 친구가 자기 씨엔세븐 계약해놨다고 막 이런 얘기 산 거 보니까 아, 너무 많습니다. 다 아반떼 타, 다 아반떼. 그래서 제가 차를 살 때 일단은 아반떼는 무조건 뺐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 케이쓰리 같은 준중형 셀토스, 뭐, 뭐 베뉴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도 당연히 뺐고, 아, 물론 요 젠쿠베랑 투스카니는 별개로 보고, 실제로 차, 교통수단으로서 차를 제가 찾을 때 그걸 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쏘렌토로 산 이유도 그것 때문이죠. 근데 사회 초년생 이미지는 안 들면서도 좀 가격이 나쁘지 않은 차. 그래서 제가 쏘렌토를 고른 이유가 그거였고, 앞으로 제가 아반떼를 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저 관심 있는 모델은 몇 개 있어요. 뭐 아반떼 N, 에이디 스포츠, 그리고 엠디 쿠페, 그리고 엑스디 레이싱, 이 정도는 제가 관심이 좀 있거든요. 특히 엑스디 레이싱 같은 경우에는 또 감성이 있죠. 딱 그 이 점 칠 델타 swap 딱 해가지고 또 감성 넘치게 타는 그런 또 튜닝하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. 엑스디 레이싱이. 그런 매니악한 모델은 관심이 있죠. 있지. 아반떼가 안 좋은 차도 아닌데.
그리고 제 성격이랑 취향이 아반떼로 성이 찰 그런 게 아닙니다. 제가 은근히 제 아닌 말로 허세가 좀 있고 그 장비에 대한 허영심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부담을 하더라도 저는 무조건 큰 차를 사야지 성에 찰 겁니다. 지금 소렌토도 이제 좀 타니까 질려가지고 기변을 하고 싶긴 한데 좀 무조건 모하비를 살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조금 드림 카를 말씀해드리면은 이큐 구백 오천 씨씨짜리랑 제네시스 프라다, 이렇게 제가 드림 카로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근데 아마 그것까지는 못 살 겁니다. 이게 소렌토 포지션은 출퇴근까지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유류비가 가장 큰 걸림돌일 겁니다. 그래서 막 그냥 소렌토 한 이, 삼 년 타다가 그냥 뉴 모하비 한 대 중고로 사가지고 좀 타고 댕길까 이 생각입니다. 이 오히려 스팅어나 지칠십은 생각이 별로 안 듭니다. 이게 제네시스 쿠페가 있으니까 그렇게 스포티함을 추구하고 싶지 않네요. 그냥 이 차와 조금 상반되는, 가장 상반되는 차 딱 생각하면은 에스유브이. 그래서 아마 그냥 모하비 살 것 같습니다. 네, 따로 뭐 그게 없습니다. 선택권이 없습니다.